Hi ladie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샬롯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우리 여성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전 비디오에서는요, 제가 상처받은 우리 테토녀 분들을 위한 특성과 또 해결책을 말씀드렸는데요. 요번 편에서는 우리 상처받은 에겐녀 여성분들을 위한 그녀들의 어떤 특성과 또 해결책 두 가지 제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요, 제가 상처받은 에겐녀 이분들이 어떤 분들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분들은요, 제가 봤을 때 굉장히 겉으로 보면 신데렐라 같고 소녀 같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게 이야기하면 순수하고 천진난만하고 또 아이 같은 그런 <laughs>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무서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이 세상은요, 그렇게 호락호락한 세상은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어, 진실, 사실만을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리고 설령 그러한 팩트가 무섭고 가슴이 아프더라도 알아야 될 때는 아는 것도 성인으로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렇게 동화처럼 다 좋은 사람만 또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에겐녀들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요, 내면에는 정말 childlike하고 천진난만한 모습이 있지만 그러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상처를 많이 받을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요, 또 천진난만하고 또 세상을 밝게 살아가려고 하지만 어떤 때에는요, 되게 명확한 선이 없어요. 그리고 또 자기 자신만의 기준을 assert 하는데 그러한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이거 하자 그러면 어, 그래. 자신이 원하지 않더라도 그래서 이렇게 따라가는 경향이 있고, 또 지금 내가 해야 되는 일이나 프로젝트가 아주 바쁘고 굉장히 소화하기 어려운데도 참고 그냥 다 하는 그런 여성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처받은 에겐녀의 특성을 제가 뭐라고 정의하고 싶냐면요. 되게 신데렐라 같고 소녀 같고 이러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또 그와 함께 모든 것은 다 duality, 이렇게 이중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딱 뒤집어 보면 그 이면에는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는 그런 특성 때문에 자기 자신만의 선이 있고 기준이 있는데도 그것을 어, 이렇게 assert 하기를 힘들어 하십니다. 혹은 자기 자신만의 기준과 선을 명확하게 정의 내리는 것을 힘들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처받은 에겐녀들의 특성 네 가지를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첫 번째, 상처받은 에겐녀의 특성은요, 바로 관계에서 상처가 있습니다. 특히나 남자 관계에서 혹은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상처가 있는데요. 어, 상처받은 테토녀들은요, 제가 이런 마음의 상처가 어렸을 때 혹은 이렇게 자라오면서 생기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상처받은 에겐녀들은요, 이제 다 성장을 하고 나서 남성과 교제를 하면서 혹은 직장에 들어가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상처를 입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이것입니다. 남성 연인 관계에서 제가 예시를 들어보면 남자친구랑 스킨십을 아직 하기에는 자신이 이제 준비가 안 됐어요. 근데 남성들이 이렇게 스킨십 하자, 오늘 뽀뽀 한번 하자, 뭐 이렇게 하면 자기 자신은 아직은 그럴 단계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것을 확고하게 이야기를 하지 못한다라든지, 아니면 직장 생활에서 두 번째 예시는 팀장님이 이것 좀 해주세요. 이거 해주실 수 있죠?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런 상처받은 에겐녀분들은요, 잘 거절을 못합니다. 너무너무 바쁘고 내가 이 프로젝트까지 하게 되면 정말 야근을 해야 되고 힘든 상황인데도 네, 알겠습니다 하고 마지못해서 이렇게 accept를 하죠. 그래서 이 첫 번째 특성은요, 바로 성장기 이후에 성인이 되어서 직장에서나 연인관계에서 상처가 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특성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특성은요, 에겐녀들, 그러니까 상처받은 에겐녀들은요, 수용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수용성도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적정한 선 안에서 명확한 기준 안에서 여러분들이 의견을 수용을 하고 또 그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의 기준에 맞고 또 적합하다라고 생각이 되면 피드백을 그때 수용을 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상처받은 에겐녀들은요, 영향을 많이 받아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도 영향을 많이 받고 다른 사람의 시선, 상대방이 나를 바라보는 그런 모습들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팔랑귀라고 하죠. 이런 특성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또 어떤 특성이 있냐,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합니다. 제가 이전 비디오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여성들은요, 원래 이 생리학적으로 월경 주기가 있고 또 호르몬의 변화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초 체온을 측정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너무너무 신기하게도 월경이 탁 시작이 되면 기초체온 베이스라인에서 뚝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점점 점점 배란기가 되면 체온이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여성들은 변화하고 또 기복이 있는 존재입니다. 저도 물론 감정 기복이 있고 또 어쩔 때는 되게 기쁘고 또 어떨 때는 그냥 이유 없이 짜증나기도 해요. 이것은 모든 여성의 특성이고 나쁘다 이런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상처받은 에겐녀 분들은요, 감정 기복이 더 커요. 그래서 설사 앞에서는 웃으면서 자신의 감정을 감추고 있을지는 몰라도 집에 들어오면 다 무너져 내리는 거죠. 그래서 조그마한 일에도 되게 감정 기복이 심하다. 이게 바로 상처받은 에겐녀의 특성 세 번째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네 번째 특성은 뭘까요? 음, 제가 이 상처받은 에겐녀를 정의 내릴 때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신데렐라 같고 소녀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것입니다. 바로 특성은 환상을 가지고 있다입니다. 그러니깐요, 소녀들 어렸을 때를 보면 우리 어때요? 큰 꿈이 있죠. 그리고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재미있게 보이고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데렐라라고 하면 어떤가요? 동화 속에서 이제 왕자님이 딱 구해주는 그런 페어리 테일을 우리가 신데렐라라고 하죠. 이렇게 상처받은 에겐녀들은요, 약간은 현실 감각이 조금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가지시고 있는 분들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아, 결혼하면 나 진짜 편하게 잘 살겠지. 그리고 내가 열심히 조금 그냥 뭐 이렇게 해도 이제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어떻게든 되겠지. 이렇게 약간은 현실 감, 감각이 조금 떨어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누군가 나를 구원해 줄 수 있고 내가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도 나는 잘 될 거야 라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 제가 한마디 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분들 위험합니다. 그리고 어, 정신 차리셔야 돼요. 왜냐하면요, 제가 여기에서 말하는 게 큰 꿈을 가지지 말고 이상을 쫓지 말라라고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는요, 상상하는 것도 좋아하고 또 이상적으로 저의 어떤 미래의 라이프스타일을 머릿속에 그려보고 상상하는 것도 좋아해요. 이것은 모든 여성성의 특성입니다. 왜냐하면 여성성은 기본적으로 creativity, 창의성이 있어요. 그래서 상상을 하고 기대하고 이런 것들의 여성의 특성입니다. 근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것들을 이룰 때에는요, you have to do your work for sure. 아셨죠? 그래서 제가 이런 꿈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백마탄 왕자님이 날 구원해 줄 거야. 어, 내가 결혼하면 다 모든 게 해결되겠지. 난 그냥 집에 앉아서 공주처럼 relax 하면서 난, 나는 이러, 이럴 거야. No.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상을 좇지 말라라고 하는 게 아닌 이상을 꿈꾸시되 그에 맞는 노력도 적절하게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이것을 남성성의 관점으로서 우리가 정말 진이 빠질 때까지 노력을 해서 그 목표에 도달하는 방법도 있지만 여성성과 남성성을 적절하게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그 모든 과정을 정말 즐기면서 즐겁게 그 과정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실제로 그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아프지만 어, 이 말씀 조금 드릴게요. 우리 상처받은 에겐녀 여성분들, You guys are not a Cinderella, okay? And you guys are all grown up. So if you have big dreams and big visions and whatever the lifestyle that you dream of, you have to do your work. Remember, not gonna save you in this world. Only you yourself can save yourself. After that, your amazing partner will come, <laughs> right? And then after that, um, you get mesmerized by amazing things in this life. 그렇기 때문에 우리 네 번째 특성, 어, 환상, 그러니까 이런 판타지적인 것들은 조금 유의를 하시고, 제가 그렇게 환상이나 이상적인 것을 쫓지 마세요, 현실적으로만 사세요, 이런 것은 아니고요. 큰 꿈이 있다면 그 꿈에 맞게 분명히 여러분들이 시도를 하시고 노력을 하셔야 한다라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이런 상처받은 에겐녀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해결책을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 첫 번째는요, 바로 일단은 우리 상처받은 에겐녀분들은 자기 자신만의 선, boundary를 잘 적용을 하시고 또 그것을 기준에 맞게 설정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쉬운 것부터 하나, 둘 이렇게 자기 자신의 boundary를 정확하게 지켜나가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 제가 쉬운 예시를 드려볼게요. 음식점에 갔는데 이제 웨이터분이 물을 이렇게 따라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물을 안 마셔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럴 때에는요, I think I'm okay. 저 이제 물 안 따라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시는 겁니다. 엄청 간단하죠. 근데 이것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물론 웨이터분들이 이렇게 테이블에 오셔서 물을 따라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손님을 대접하는 하나의 서비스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할 때에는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식사를 다 마치고 나서도 이제 웨이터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물을 따라주시거나 혹은 뭐 어떤 걸 더 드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때 여러분들이 어, 다 먹은 것 같고 배부르다 그러면 아, 이 물은 이제 괜찮습니다. 아, 오늘 식사는 여기까지 할게요. 계산서 갖다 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씩 assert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시는요. 이렇게 남자친구하고 교제를 하고 있다가 어, 남자친구가 "자기야, 우리 토요일 날에 한번 보자." 이렇게 갑자기 데이트 신청을 했어요. 그러면 평소 여러분들 같았으면은 계획에 없던 데이트여도 또 나는 오늘 집에서 조금 쉬고 싶어도 남자친구가 오랜만에 이렇게 데이트 신청을 했으니까 별로 그렇게 내키지 않는데도 "어, 그래. 알았어." 이러고 평소에는 이렇게 데이트를 나가셨다면 이번에는 한번 "어, 자기야, 그런데 오늘은 어, 이번 주말은 내 시간을 조금 갖고 싶어. 우리 다음 주에 만날까?" 이렇게 한번 거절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이 조금 더 편해지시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의 workplace에서도 여러분들이 정해진 과제를 수행하고 있을 때 you think you reached your cap, then um, you could, you know, um, ask your manager like, "Oh, I'm so sorry. I would love to help you, but currently I'm doing X, Y, and Z tasks. So is it okay if I get back to you by next week?" 이런 식으로 이런 task에 관한 데드라인을 negotiation 하는 연습도 한번 해보시고 또 정말 힘들다면 여기까지는 제가 할 수 있는데 이 더 이상은 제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장과 이런 boundary, 선을 assert 해보시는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바로 해결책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해결책은요. 우리 상처받은 에겐녀들은요, 남성성을 조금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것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루틴 지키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실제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루틴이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남성성의 성향이 강한 그런 활동 중에 하나예요. 그렇지만 제가 여성이라고 해서 남성성을 다 무시하고 여성성에만 의지해서 살아가야 한다? 이것은 저의 예전 비디오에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왼손을 이렇게 묶고 오른손으로만 바다에서 수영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굉장히 힘들고 멀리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처받은 에겐녀분들은요, 남성성을 키우시는 연습을 하시는데 그것 중에 가장 좋은 게 바로 루틴 지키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요, 토요일 아침 오전 열 시, 열한 시 사이에서는요, 그 무슨 일이 있어도 필라테스나 바 운동을 하러 갑니다. 이것은 저의 non-negotiable인데요. 주말 오전 토요일 아침에 저 혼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서 운동을 하러 가는 것, 이것도 저의 하나의 루틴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아침에는 무조건 일기를 쓰고요. 아주 간단하게라도 일기를 쓰고 또 저의 스케줄러를 펴서 그 시간대별로 블락을 해서 이때는 일하는 시간, 이때는 운동하는 시간, 아, 이때는 제가 조금 유튜브를 하는 시간, 이렇게 블락별로 스케줄을 짭니다. 그리고 무조건 오전에 아침에 일 시작하기 전에 저는 책을 한 페이지라도 좋습니다. 이렇게 읽고 시작을 하거든요. 이것은 매우 간단하고 소소해 보일 수 있지만 굉장히 저의 일상을 받쳐주는 큰 루틴적인 행동입니다. 그래서 영향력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런 소소한 루틴들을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 둘씩 넣어가면서 그 루틴을 지킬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시는 것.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아마도 건강한 남성성을 기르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상처받은 에겐녀들의 어떤 해결 방법을 요약을 해드리면 그 첫 번째는요, 바로 여러분들의 선을 지키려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친구가 갑작스럽게 주말에 데이트하자라고 약속을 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고 별로 그렇게 내키지 않을 때에는 차분하게 남성에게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데이트하는 게 어떨까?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해결책은요, 바로 남성성을 키우는 연습을 하는 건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여러분들의 루틴 지키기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는 항상 필라테스나 바 운동을 저 혼자 하러 가거든요. 이렇게 저는 개인적인 시간을 확보하는 것, 토요일 오전은 it's really non-negotiable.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저는 매일매일 아침에 일상을 시작하기 전에 일기를 쓰고 또 책을 한 페이지라도 읽고 시작을 하고 또 무조건 일상 스케줄을 먼저 짭니다. 이것이 저의 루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래도 어, 내 자신이 조금 상처받은 에겐녀인 것 같다? 아니면 어, 내가 어쩔 때는 상처받은 에겐녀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상처받은 테토녀인 것 같기도 하다. 그러면 저의 이전 비디오를 참고해 보셔서 이런 해결 방안들을 조금씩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분명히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음, 저는 여러분들 자신을 나는 상처받은 테토녀야, 나는 상처받은 에겐녀야 이런 것들을 categorize 하셔서 너무나 그 틀 안에서 여러분들을 끼워 맞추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고 더 멋진 여성이 될 수 있고 또 더 아름답고 지혜로운 여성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내가 상처받은 에겐녀 쪽에 가깝다 혹은 상처받은 테토녀 쪽에 가깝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인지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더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비디오는 여기까지이고요. 제가 다음에도 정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곁에 오도록 할게요. Alright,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I'll come back again. Bye!